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것뿐만 아니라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셔서 지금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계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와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확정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의 능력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2장 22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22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를 읽도록 합니다. 함께 읽지요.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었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심이 있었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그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사람들이 질문을 하고 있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계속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지금 뭘 하고 있는 겁니까? 당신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 겁니까? 왜 당신들의 이야기가 우리들에게는 우리 난곳 방언으로 계속해서 들리게 되는 겁니까? 왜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당신들에게 일어났습니까? 라는 이 이야기에 대해서 제자들, 그중에서도 베드로가 지금 소리 높여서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오늘의 말씀에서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베드로는 너무나 지혜롭게 다른 이야기, 자기의 이야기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말씀으로 풀어내는 것을 오늘의 말씀에서는 보여줍니다. 말씀 중에서도 특별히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풀어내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지요. 지금 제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으로 승천해 가셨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일어난 겁니다. 라는 전체적인 이야기를 요약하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구약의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다윗의 이야기를 가지고 하고 있는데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말하냐면 특별히 27절의 말씀에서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라고 이야기했던 다윗의 시편, 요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요. 여기서 보면은 다윗은 주의 거룩한 자라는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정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라는 이야기겠지요. 썩음을 당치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죽음을 당치 않게 하시겠다는 이야기지요. 물론 죽기는 죽을 수 있지만 그 안에서 썩음을 당치 않도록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고 그분이 죽으셨지만 지금은 부활하셔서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썩음을 당하지 않으셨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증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나 하면 25절의 말씀에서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먼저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냥 삶의 믿음으로 딱 자리 잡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우편에 계시는 분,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 그리고 내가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 바로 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믿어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삶은 그것이 크든 작든 아니면 갑작스럽게 오든 아니면 지속되고 있는 것이든 어떤 경우이든 간에 우리들의 삶은 아픔과 고난 속에 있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것이 큰 흐름이건 큰 흐름이건 아니면은 그것이 우리의 삶에 있는 작은 부분이건 어떤 경우이건 우리의 삶에 고난이 없다, 스트레스가 없다. 여러분, 그러한 삶은 사실 존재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고난이 늘 찾아오는 것은 어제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고난과 함께 해주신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지만 우리들의 삶에 있는 고난은 사실 그것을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는 쉽지 않다는 것을 언제나 또 경험하게 되는 것도 사실이지요. 어렵습니다, 여러분. 고난의 삶을 계속해서 뚫고 나간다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붙들고 걸어가는 삶이긴 하지만 언제나 우리에게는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요동하지 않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겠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바로 그것임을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좀 기억하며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어떠한 삶의 아픔을 다 가지고 있는지 다 알지를 못합니다. 물론 일부야 알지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지요. 하지만 여러분의 삶에 어떤 아픔을 가지고 있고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지 저는 다 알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쓰러지려고 할 때마다 여러분의 옆에서 여러분의 삶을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 여러분이 요동하고 여러분의 삶에 다가오는 그 물결로 인해서, 고난의 물결로 인해서 여러분의 삶이 넘어지고 휩쓸려 가려고 할 때마다 요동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을 잡아주시는 분, 우리 주님께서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오늘의 삶 속에서도 경험하며 살아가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스트레스 프리, 고난 프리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라면 우리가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주와 함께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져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부딪혀 나아감으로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기도하며 걸어감으로요. 우리의 삶 속에서 내 삶에 다가오는 어려움과 아픔들을 피하지 말고 그것에 도망하여 숨지 말고 그것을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함께 마주치면서 걸어감으로 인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삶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우편에 계시는 분, 주님께서는 여러분이 요동할 때 그것이 요동하지 않도록 잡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경험되는 오늘 하루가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지가 오래되고 그리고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자주 들어왔기 때문에 마치 부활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지 않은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사실 그렇게 쉽게 이해될 수 있을 만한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 죽은 이가 다시 살다니요. 이 일은 그렇게 쉽게 이해하고 그렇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사실은 아닙니다. 그것이 예수님께 일어났고 예수님께서 특별히 그것을 우리를 위해서 겪으셨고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받아들여지는 것이지 이게 쉽게 이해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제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제자들은 이제 소위 기독교라는 게 처음으로 등장하는 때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자기들의 선생님이신 분을 이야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이제 당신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니까 이제 자기의 선생님에 대해서 처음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수님 없이 사람들에게 처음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장면이 오늘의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 상황 속이라면, 이 상황이라면 여러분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이 전도한다 그럴 때 어떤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허무맹랑한 이야기로 그 사람에게 다가가는 것이 맞을까요? 안 그러면 그 사람이 이해할 만한 이야기를 하는 게 맞을까요? 그 사람이 이해할 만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가지고 누군가에 나아가면 그건 사실은 전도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빵점짜리 방법이잖아요. 그렇죠? 오늘 제자들이 그런 상황들을, 그러한 이 전략을 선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처음으로 사람들에게 딱 증거하는데 사람들이 제일 못 믿을 만한 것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죽은 이가 살았습니다 라는 이야기. 왜 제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나아갔을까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가장 믿지 못할 만한 것으로 사람들에게 나아갔을까요? 왜냐하면 그것이 흔들리지 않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안 그러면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 겁니다, <laughs> 여러분. 안 그러면 사람들에게 좀 더 살살살살 그가게 이 물에 젖어가듯이 그렇게 아마 전도를 했겠지요. 하지만 이것이 이들에게는 너무나 흔들릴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들이 죽였던 예수가 살아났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장 믿기지 않는 이야기를 던진 이유는 그것이 흔들리지 않을 수밖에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은 어쩌면 우리도 그렇게 쉽게 믿지 못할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믿지 못하건 우리가 믿을 수 있건 상관없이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 자체로 사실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인 것을 어디서 바라볼 수 있는가? 저는 이것을 바라볼 수 있는 가장 최선의 곳은, 가장 최고의 곳은 제자들의 변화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자들은요, 이 제자들은 실은 역사 속을 살았던 인물들이잖아요. 그렇죠? 이들은 뭐 신화적으로 만들어진 인물들이 아니거든요. 이들은 역사 속을 살아갔던 인물들입니다. 그리고 역사 속을 살아갔던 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인물들은 자기의 선생이고 자기의 주님이라고 부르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던 날 모두 다 함께 도망가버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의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자기의 몸을 숨겨버렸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셨던 것은 30년, 40년을 사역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딱 3년 사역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뭐 그렇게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못 배운 사람들, 글을 배우지 못해서 베드로는 베드로전서와 베드로후서를 쓸 때에 구술을 하면 누군가가 글을 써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베드로는 평생 동안 글을 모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돈이 좀 있고 능력이 좀 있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백성들에게는 지탄을 받고 있던 세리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 죽음을 붙잡고 그분의 유업을 다시 이어갈 수 있을 만한 사람이요, 단 한 사람도 보이지 않던 순간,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제자들이 행했던 일들입니다. 근데 그랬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그들의 평생에 단 한 명도 남김없이, 물론 요한이야 나이가 들어서 죽기는 하지만 어쨌든 단 한 명도 남김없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거절하지 않고 그들이 부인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자기의 생명들을 들여나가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변화가 한두 사람이 아니라 수백이 이렇게 변화합니다. 이런 변화의 기저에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지금 그것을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이지. 주님의 부활은 우리가 믿건 믿지 않건 일어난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 다음에 있는 것은 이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는가 없는가가 문제가 되는 거지요. 주님의 부활이 있었냐 없었냐가 아니라 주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것에 우리의 삶에 구원이 달려있다라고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사셨으면 우리도 살아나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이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 게 역시 그거잖아요. 36절의 말씀에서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이런 예수님을 우리의 주와 우리의 그리스도로 삼으셨습니다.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메시아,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 그게 바로 그리스도라는 말이지. 우리가 살아가는 죄악, 우리들의 삶에 있는 이 죄의 사슬에서 우리를 자유케 만들어 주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떤 예수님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다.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주님이 다시 사셨으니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새로운 삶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부활은 2000년 전에 일어난 어떤 하나의 사건만으로 박제해버릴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주님의 부활은 우리들의 삶에 지금도 실제로 역사하고 지금도 실제로 영향을 주고 있는 일이 되는 거지요. 왜요? 주님께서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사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지금 우리들이 매여 있는 이 육신의 한계에서 벗어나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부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하나의 씨가 썩어서 그곳에서 싹이 남으로 인해 많은 열매를 맺게 된 하나의 씨앗과도 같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그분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우와 하고 끝날 것이 아니라 그 한 분의 열매가, 그 한 분이 하나의 씨앗이 죽음으로 정말로 많은 열매를 맺은 부활의 열매를 맺는 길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주님의 부활도 우리를 위함입니다. 주님의 부활에 함께 동참해서 우리의 삶에 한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고자 살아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님의 부활에 함께 들어와 있는 거지요. 그러므로 이 부활을 받은 사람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생명력 있는 삶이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을 경험한 사람이면, 예수님께서 부활이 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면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생명력 있는 삶으로 좀 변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깨 쭉 늘어뜨리고 아휴 이러고 살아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 속에서 우리는 좀 담대하고 당당하고 세상을 향해서 이야기할 때 그들에게 우리 주님의 권능으로 좀 말해보고 주님의 능력으로 나 자신에게 한번 선포해보고 우리들의 삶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나도 생명의 자리에 함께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해서 나도 하나님 앞에 다시 살아나는 역사를 오늘 하루 좀 경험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있는 고난, 여러분의 삶에 있는 죽음의 멍에서 벗어나 우리 주님과 함께 부활하는 삶, 우리 주님과 함께 생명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길로 걸어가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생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lively한 사람은 표정이 많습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저는 참 어제 수요예배에서 향수 예배를 드리면서 감사한 거는 누군가 그러시더라고요. 예배 때 어제 향수 예배 처음 오신 자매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리액션에 있어서는 제가 정말 탁월하대요. 액션에 있어서는 별로 안 탁월하다는 말이 제가 안에 X 들어가 있겠죠. <laughs> 하지만 리액션에 있어서는 탁월하대요. <laughs> 뭐 하면은 막 웃고 막 그런다는. 우리 이제 향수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 바로 뒤쪽에 보면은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할머니, 미국 할머니가 계시는데 그분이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너 왜 그렇게 시끄럽냐 이렇게 <laughs> 네가 있다는 건 다 알겠다 막 이러면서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세상이 즐겁지 않나요? 막 이러면서 <laughs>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받은 사람으로 우리가 정말 lively하게, 우리의 삶을 더 다채롭게, 우리의 삶을 흑백 톤으로 이렇게 물들이며 사는 게 아니라 컬러의 톤으로 물들이며 살아가는 삶. 즐겁고 행복한 것은 즐겁고 행복하다. 하나님 앞에 아플 때는 주님 아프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편하게 이야기하며 우리의 삶을 훨씬 더 이전보다 더더욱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삶으로 걸어가 볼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삶이 우리의 삶에 들어와 저와 여러분의 삶이 생명력으로 기쁨으로 가득해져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보는 오늘 하루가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도록 하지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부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부활해 주신 예수님, 이 부활의 주님과 함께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전하여 주신 분, 내가 생명을 가진 사람답게 기쁘고 더욱 활기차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생명은 주님께로부터 왔다. 그러므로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순간마다 우리 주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아가는 삶을 선택하련다.
주님, 우리가 이러한 마음들이 정말 이곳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같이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께서 정말 소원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은혜가 하나님 앞에서 나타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함으로 새번역으로 주기도문을 합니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